신하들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서 빨리 산으로 도망합시다. 악인이 화살을 활시 위에 놓고 당기려고 하니 빨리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무리 당신이 의롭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여도 당신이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당신의 이 몸의 터, 이 죽음을 맞아서 당신이 죽고 나면 아무 소용이 없고 의인이 무슨 가치가 있단 말입니까? 그러니 일단 살고 봅시다 라고 하는 의견을 신하들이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정말 이런 순간이 의외로 참 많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이런 순간이 얼마나 자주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주위에 우리의 친한 사람, 또 우리의 정말 좀 의지할 만한 동료들, 또 이런 사람들이, 우리의 가족, 이런 분들이 이런 충고 잘 합니다. 일단 급한 것부터 피하고 그리고 나서 기도하자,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각, 세상의 방식, 이것을 따라 일단 급한 것부터 해결하고 그리고 나서 정신 차리면 그때 기도해야지. 하지만 그렇게 됩니까? 그렇게 안 돼요. 저는 그 가보지 못한 길이라고 하는 프로스트의 시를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참 좋아했는데 그 시 중에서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는 구절 하나가 뭐냐면 길은 길로 이어지는 것이기에 언젠가는 또 되돌아와야지 했지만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라고 구절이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요. 사람의 인생길도 마찬가지예요. 언젠가는 다시 돌아와서 내 모든 잘못된 것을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리라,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먹지만 길은 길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처음 내가 결정을 내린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오기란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믿음도 마찬가지죠. 믿음도 믿음의 결정을 내린 그 순간이 중요하지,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나서 길은 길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 결정에 내가 책임지는 거 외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잘 결정을 내리고 세상 방식이 아닌 믿음으로 결정을 내려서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믿음의 길을 가면 길은 길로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자꾸 자꾸 믿음의 길로 가게 되고, 세상 방식으로 결정하게 되면 길은 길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세상 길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같은 지점에서 출발했는데 살다 보니 세상 방식을 따른 사람과 믿음의 길을 간 사람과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청년 시절에 어떤 결정하는 것을 훈련해야 되겠어요? 믿음으로 결정하는 훈련을 많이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고민에 뭐라 그럴까, 강도가 작을 때, 여러분이 책임질 분량이 조금일 때 여러분들이 훈련을 잘 해놔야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많은 책임을 주실 때, 또 여러분들 고민의 분량들이 많아졌을 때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믿음으로 잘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참 이 어려운 결단을 우리가 훈련받아야 합니다. 믿음대로 살 것인가? 세상 방식대로 살 것인가? 예레미야 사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이와 관련한 하나의 역사를 소개하고 있어요. 당시 예레미야가 살던 시대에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큰 나라가 주변의 여러 나라들을 다 집어삼키고 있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남쪽 유다도 철저히 바벨론의 손아귀에 들어갔어요. 근데 나라는 망한 것이 아니지만 망한 것과 다름없는 상태, 우리가 경험했던 신탁통치 이런 기관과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 중에 한 사람을 총독으로 세웠어요. 그 사람은 그다랴라고 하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총독으로 세워졌는데 이 사람은 꼭두각시일 뿐 사실은 바벨론의 모든 지시를 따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 사람이 일어나서 성경에 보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일어나서 이 그다랴를 암살을 합니다. 민족주의자겠죠. 암살을 하게, 하게, 하게 돼요. 그런데 암살하고 났으면 뭔가 대책이 있어야 되잖아요. 독립을 하겠다든지 바벨론과 맞서겠다든지 뭐 이런 대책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암살만 하고 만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은 두려움에 휩싸였어요. 이 일을 놓고 바벨론이 보복하지 않을까. 사실은 이스마엘에게 동조한 사람은 극히 일부이지만 바벨론의 입장에서는 유대인들이 들고 일어나서 총독을 암살했다, 이렇게 보고 그 외에 연루되지 않은 많은 사람들에게 바벨론이 보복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에 빠졌어요. 그래서 이 이스마엘을 잡아서 바벨론에 바치려고 하는데 이스마엘이 아주 행동 빠르게 암몬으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래서 결국 유대인들이 다 모여서 회의를 하다가 난 결정이 뭐냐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가서 이 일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요청하자, 이렇게 결정을 내립니다. 그래서 다들 군대 장관에서부터 귀족 그리고 평민에 이르기까지 다 모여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 좀 기도해달라, 하나님이 하시는 음성대로 우리가 따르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시죠. 너희는 그곳에 머물라.
내가 너희를 지키겠고 바빌론 왕이 너희들의 손, 손가락 하나도 대지 못하게 하리라. 그러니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머물러, 머물러 있으라 한 그 땅에 머물라. 너희들이 만약 너희들의 목숨을 살리려고 애굽 땅으로 도망한다면 내가 애굽에 칼을 내려 너희들이 한 명도 살아 돌아오지 못하게 하리라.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주셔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어떻게 했겠어요? 백성들에게 그대로 한 글자도 빼놓지 않고 이야기했어요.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환호하며 그래, 우리가 이 땅에 그대로 있자라고 결정했을까요? 아닙니다. 잘못된 예언의 말씀을 했다고 예레미야를 밧줄로 꽁꽁 묶어서 애굽 땅으로 데려갑니다. 그래서 애굽 땅으로 전부 다 피신을 가서 그곳에서 있다가 결국 바빌론 왕이 애굽 왕에게 협박한 결과 그들을 한 명도 남기지 말고 다 죽이라는 바빌론의 명을 받들고 애굽 왕이 유대인들을 다 죽이죠. 그리고 예레미야는 간신히 살아서 유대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결정의 순간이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참 어떤 문제 앞에서 내가 문제에 맞설 것인가, 믿음으로 맞설 것인가, 아니면 일단 피하고 볼 것인가, 뭐 이런 결정 앞에 섰을 때 참 많은 사람들이 이 결정을 내리기를 어려워하고, 안타깝게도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방식을 쫓아서 문제를 회피하려고 합니다. 사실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요, 사람에게 문제를 회피하려는 이런 방식은 극히 자연스러운 인간의 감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람에게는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그래요. 하나는 지나치게 책임감을 많이 가지는 것이 또 하나 문제고, 또는 반대로 지나치게 책임감이 없는 것이 문제고, 이 두 가지가 사람에게는 늘 문제가 된다고 말합니다. 지나친 책임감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다 나 때문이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그런 생각에 눌린 죄의식이나 죄책감 같은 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다 그런 건 아니고 어떤 사람에겐 그래요. 그래서 문제가 일어나서 뭔가 잘못된 일이 생기면 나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사람들이, 혹은 나 때문이 아닐까, 누가 뭐라 그러지 않아도 그런 생각에 눌려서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과도한 책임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죠. 근데 이런 사람보다는 훨씬 더 많은 종류의 사, 많은 수의 사람들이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지요.
책임을 회피하는 방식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우리 창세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장 일반적인 방식이 두 가지인데, 책임을 회피하는 방식이 하나는 자기 잘못을 남에게 떠넘기는 방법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책임 전가다 이렇게 말하죠. 또 하나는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해 두는 거죠. 그야말로 책임 회피인데 어떻게 되겠지라고 하는 마음으로 문제를 그대로 방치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다 보면 저절로 해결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마음 속에서 그냥 어떻게 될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책임을 회피할 때 이 두 가지 방식을 사용합니다. 책임 전가는요, 주변 사람들에게 사실은 뭐라 그럴까요? 상처를 입히는 방식이야. 내가 잘못한 것이고 일정 부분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너 때문이야. 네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어 라고 말하는 이런 방식의 삶을 살아가면 주변 사람들은 항상 자신이 잘못하지도 않은 것을 떠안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을 많이 받은 사람은 과도한 책임감을 가진 사람이 되고, 그래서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사람과 똑같은 피해를 과도한 책임감을 가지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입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처를 주는 거죠. 그건 굉장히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남에게 책임 전가를 하지 않지만 그냥 어떻게 되겠지라고 인생을 살아가요. 그러나 여러분 꼭 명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문제는 그냥 내버려 둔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아요. 어떤 문제든 내버려 둔 채로 저절로 해결되는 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를 가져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내버려둬요. 방치하죠. 그냥 골치 아프니까, 나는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드니까, 언젠가는 뭔가 누군가가 나에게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도움을 주겠지라고 하는 이런 철없는 생각, 이런 생각으로 문제를 방치합니다. 이런 것을 에리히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은 인간의 이런 근원적인 책임 회피의 마음을 자유로부터의 도피라고 하는 책으로 냈지요. 그냥 이 책 전체를 통해서 자유로부터, 내가 스스로 책임지는 자유로부터 도망치려는 사람의 심리를 그대로 고발하고 있어요. 이 책을 왜 썼는지 아세요, 여러분? 에리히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독일 나치 제국으로부터 엄청난 핍박과 그것으로 인한 파괴적인 결과들을 눈앞에 똑똑히 목도했거든요.
그래서 왜 우리, 우리 인류에게 이와 같이 어이없고 잔혹하고 아주 비참한 이런 나치즘이 생겨났을까? 이런 독재가 생겨났을까? 생각한 끝에 아, 이것은 스스로 책임지기를 원치 않는 자유로부터, 책임지려는 자유로부터 도피하려는 인간 심성에서 이런 것이 나왔구나. 누가 나 대신 결정해 줬으면, 누가 나 대신 어떻게 나를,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줬으면 라고 하는 인간의 어떤 비겁한 심리를 독재가 이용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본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으로부터 도망가려고 하지 마세요. 사람에게 고통이 있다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그런 여러분, 고통으로부터 도망가려고 하지 말고 고통과 맞서야 됩니다. 그런데 고통과 맞서기에는 우리는 너무 많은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우리는 너무너무 무능력해요. 어떤 문제와 어떤 고통과 맞서려고 하면 그때마다 우리가 철저하게 깨닫게 되는 것은 참 내가 못났다는 거죠. 내가 너무 능력이 없고 나는 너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문제가 일어났을 때 가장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것은 두려움이에요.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잘못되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이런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문제 앞에 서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세상 방식으로 도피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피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주님 안에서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그 문제에 맞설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고, 세상 방식으로 산으로 들로 도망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힘으로 내가 감당해야 될 몫을 감당하려는 용기를 갖게 됩니다. 그 자신을 누르고 있는 수많은 두려움에서부터 자신을 노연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지요. 여러분, 이 이방 땅에 와서 이렇게 유학생활 하고 또 삶의 어떤 보금자리를 만들고 살아가다 보면요, 많은 두려움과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 살면 여러분 그런 어려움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한국에서 살면 또 한국 방식대로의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고 우리 인생에는 문제가 없는 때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꼭 배워야 하는 것이 뭐냐면 문제를 믿음으로 맞서는 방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문제로부터 도망가려고 하는 것을 배우지 마시고 그것은 나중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천국 가서 배워도 돼요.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면서 꼭 배워야 하는 것은 믿음으로 문제와 맞서는 방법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은 그것을 배울 수가 있어요. 이것을 배우고 깨달은 사람은 비록 내 힘이 부족하고 비록 내가 지혜 없고 비록 나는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지혜로 문제 앞에 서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아, 저 사람 대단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나는 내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나는 너무 약한 걸 알고 있어요. 누구의 능력으로 우리가 문제 앞에 서 있어요? 주님 주신 능력으로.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쉬운 방법을 택하지 마세요. 편한 길로 가려고 하지 마시고 문제 앞에 내가 감당하기 힘들다 생각하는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시고 방법을 구하시고 담대하게 문제와 맞서 이겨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고는 절대 이, 이런 믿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하나님을 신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십일 편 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려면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마음을 세워야 돼요. 하나님 앞에 뭐든지 아뢰고 하나님 앞에 숨기거나 감추거나 이런 것이 없어야 돼요. 정직하게 자기의 모든 것을 아뢰고 심지어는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불의와 심지어 자기의 가장 부끄러운 모습조차도 하나님 앞에 그대로 정직하게 아뢰서 주님 앞에 담담하게 아무것도 감출 것도 없고 어, 피할 것도 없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뢰할 만한 분으로 자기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기 위하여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내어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정직하게 관계하면서 하나님 신뢰하는 법을 배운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분으로부터 오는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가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지요. 여러분, 청년의 시절에 그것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강력한 힘을 경험한 사람은 인생의 어떤 역경에서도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이고 담대히 싸워나갈 것입니다. 그런 용감한 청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자비와 은총을 우리에게 내려주시고 부족한 저희들의 손을 붙잡아 일으키셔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시고 인생의 어떤 역경과 어려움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피하고 주님의 지혜로 맞서 싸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